Mizifa Old City Bukhara, fifteen kilometers.
아홉 시 삼십 분에 사마르칸트역에 도착하여 고속열차로 부하라로 출발하여 세 시간이 소요되어 열두 시에 도착하였다.
fifteen kilometers. Да. twenty thousand sum, это one people.
부하라역에서 시내까지 가는 택시를 흥정해서 시내로 들어갔다.
No, no problem. One people? fifteen, fifteen kilometers.
부하라는 처음 도시가 생성됐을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그 위치를 옮기지 않은 채 성장해왔다.
fifteen kilometers, mister. fifteen.
지금도 지하 이십 미터의 깊이에서 주거지와 공공건물, 성채의 잔해 등 유적뿐 아니라 도자기, 주화, 보석 등이 발굴되고 있다. 부하라의 탄생은 사마르칸트보다 조금 늦은 기원전 오 세기경이다. 이후 수많은 부침을 거듭하며 오늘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다. 구시가에는 십삼 세기 칭기즈칸의 침입 전후로 지어진 마드리사와 궁전, 푸른빛의 모스크, 굼바스, 미나레트 등으로 둘러싸여 있다. 이 때문에 부하라 시내에 들어서면 낯선 중세도시에 들어선 느낌이다. 시장에는 중국산 비단과 베네치아산 유리를 물물 교환하던 옛 시절의 정취를 고스란히 느껴볼 수 있는 수백 년 이상 된 건물들이 즐비하다. 우선 짐이 있었기 때문에 짐을 맡아줄 식당을 찾았다. 그 중에서 인터넷에서 유명한 호숫가에 위치한 라비하우스를 찾아갔다. 라비하우스에 사슬릭과 볶음밥을 시켜 먹으면서 가방을 저녁까지 맡아줄 수 있는가를 물었더니 친절하게 가능하다고 하였다. 라비하우스를 우리말로 풀이하면 연못가가 된다. 라비하우스는 마을 가운데에 연못을 중심으로 조성된 광장으로서 연못가에 뽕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다. 당초에는 백여 개의 연못이 있었으나 오염으로 인한 전염병 방지를 위하여 천구백이십 년대 소련 시절 대부분이 매립되었다고 한다. 라비하우스는 고대 도시의 중심에 자리 잡은 것으로 거대하고 아름다운 호수이다. 이 주변으로는 다양한 식당과 카페가 있어 항상 현지 주민과 관광객으로 붐빈다. 광장의 동쪽에 있으며 라비하우스 바로 옆에 있어서 아주 가까운 나디르 디반베기 마드리사는 천육백십일 다시 사십일 년에 부하라의 통치자 이맘 쿨리 칸의 외삼촌인 나디르 디반베기에 의해 천육백이십 년대에 지어졌다. 처음의 목적은 대상들을 위한 숙박시설인 카라반사라이로 지어졌으나 준공식장에서 당시 아미르의 권유로 신학교로 바뀌었다고 한다. 마드리사는 중세 이슬람의 신학교를 말하며 신학과 함께 천문학, 철학, 역사, 수학, 음악 등을 연구하는 장소다. 나디르 디반베기 마드리사의 찻길 건너편에는 쿠켈다쉬 마드리사가 있다. 쿠켈다쉬 마드리사는 이슬람 학교로서 우즈베키스탄 여러 곳에 있으며 부하라에 있는 쿠켈다쉬 마드리사는 천오백칠십에 지어진 건물로 중앙아시아에서 가장 큰 이슬람 학교이다.
둥근 돔과 회랑으로 연결된 전통시장인 굼바스가 있는데 낙타가 드나들 수 있도록 출입문과 천장이 높게 만들어져 있다. 오전 한때 장이 서는 금시장을 비롯하여 모자, 악기, 기념품, 카페트를 파는 가게들이 줄지어 서 있다. 압두라지즈 칸 마드리사는 천육백오십이 년에 지어졌으며 부하라에서 가장 뛰어난 건축물이라고 할 수 있다. 여기도 마드리사기 때문에 이슬람 학교다. 입장료는 맞은편 울루그베크 마드라사와 합쳐서 팔천 숨을 받는데 말만 잘하면 할인도 해준다. 내부에 있는 정말 작고 전시물도 엉망이고 소장품도 하나 없으며 공사 중에 있기 때문에 볼 것이 없기 때문에 겉에서만 보아도 무난하다.